<laughs> 안녕하세요, 찰리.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주변에 있는 것들로 이 옷들을 좀 빨 수 있도록 여벌의 옷을 좀 만들어 볼까요?
네, 그리고 옷을, 옷을 빠는 동안 임시방편으로 입을 수 있는 옷을 뭘로 만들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집에 풍선 있죠?
아, 풍선 있어요.
아, 그럼 풍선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풍선으로 많이 만들던데.
아, 그래요?
어, 오늘은 풍선으로 몸매가 되니까.
<laughs> 그, 그, 어, 희한하네요.
몸매가 되니까. 완전 타이트해도 되니까. 네.
아이고, 네.
자, 그러면 풍선으로 옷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죠.
네. 자, 몰라요.
준비물 좀 설명해 주세요.
우선 풍선이랑 저는 이렇게 두 가지를 해서 요 핑크색으로는 하의를 만들고요.
분홍색과 흰색, 하의.
네. 네, 요걸로는 상의를 만들고요. 사실은 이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할 줄 몰라요. 할 줄 몰라요. 그 치마 모양을 그냥 만들어야겠다는 일념하에 잘라볼게요.
네.
이렇게 자르면 어, 그러면 이건 모자가 되지 않나요?
아, 뚱뚱한 부분을 잘라.
어, 우선 모양이 대충 나오는데요.
뭐, 하여튼 그냥 웃긴 웃긴.
자, 그 다음 엉덩이 부분을 잘랐으면 어느 부분을 잘라야 치마가 될까? 한 여기 정도 자르면 치마죠. 우선 치마가 완성됐어요.
아, 그렇습니까?
제 생각이에요.
네네.
자, 그럼 이제 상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긍정적인 생각이에요.
상의는 이건 조금 아니 모르겠지만 불편할 것 같아서 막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다른 부분을 자르네요. 목이 쫄릴 것 같아요, 그건. 네.
쓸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상의는 상의, 하의, 끝.
하의, 목, 목 졸리는 거.
아, 이걸로 옷이 되는지.
<laughs>
자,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전 나가 있겠습니다.
네, 아 그냥 앉아 계셔도 돼요.
아, 미, 아 뒤로 돌아서 나 앉아 있습니다.
왜냐면 아, 좋습니다.
저 지금 뒤돌아 있는 상태라서 네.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바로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걸 이렇게, 이렇게 올렸다가 네. 뒤집어 내리면 아이들은 하기 과정은 되게 엉망이네요.
오! 오!
오! 치마가 됐어요.
어, 치마했어요. 예.
몸매가 이게 들어갈까요?
아니, 아까 하의도 힘들게 들어갔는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가긴 했어요. 이걸 먼저 입힐 걸 그랬나 봐요. 어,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자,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한번. 아!
<laughs> 미안해요.
아!
잠깐 여기 가 있을게요.
아, 어디? 어머! 그럼 직접 관람하는 걸로.
아, 본인의 옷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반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옛날 마징가 제트 보면요. 네. 벽캔 백작이라고.
그게 좋을 것 같아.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오.
너무 비쳐요.
오.
이거 너무 비쳐요. <laughs> 이거 너무 풍선껌, 곧 터질 듯한 풍선껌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드는데 너무 본의 아니게 야한데요.
네, 얼른 머리를 좀 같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네, 우선 자, 이쁜 이쁜데요?
네. 네. 잘 됐네요.
몸매가 돼요.
네네네네.
그죠?
뭐 기대는 크게 하지 않지만 어쨌든 야한 건 사라졌으면 좋겠네요.
한 더.
아, 이제 머리가 피가 거꾸로 솟아.
<laughs>
그만하면 된 것 같아요. 자꾸.
약간 제인 같은 느낌이. <laughs> 타잔 여자친구. 대충 끊어 입은. 자, 남아있는 풍선으로 약간 비니 같은 느낌의 이렇게, 네.
어, 비니. 어, 느낌 괜찮아요. 아까 그 목에 안 들어갔던 그 링도, 예, 목에, 예.
네. 요렇게 목에다가 요렇게 착용을 하니까 그 목에 링 많이 걸면 미인인 그 <laughs> 부족 있죠?
아, 부정. 있습니다.
음.
네.
근데 대충 뭐 춥긴 하지만 옷을 한번, <clears throat> 자, 체형을 한번 감상을 좀 하고요.
아, 요거, 네.
네.
제가 스스로 벗으면 안 될까요?
어,
들어와요. 네. 어, 이게 레이어드가 붙어있는 모양이네요. 한 번에. 어, 네. 어, 네.
어, 이, 그나저나 이 풍선으로 남자 옷을 만드는 경우가 있나요?
여자 옷도 오늘 처음 봤는데, 남자 옷은 뭐 만들면 되겠 궁금합니다.
네. 바지.
어떻게 바지가 될런지.
바지.
풍선을 접었고요.
바지는 안 될 것 같아요. 팬티.
팬티.
구멍을 내시는군요. 다 돼야 되니까.
자, 됐어요. 완성입니다. 그러면 발은 들어갈 것 같아요. 약간 좀 크게 입읍시다.
그래요. 요새 진짜 지식 하나 없이 주어지면은
윤리라는 게 있죠.
이건 하기스 그 수영장에서 입히는 워터 팬티 같기도 하고 거의 장인의 손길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장인들 보다. 나쁘지 않아요.
통풍도 중요하고요.
이거 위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자, 위.
위에는 그러면 런닝 스타일로 만들어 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하면 돼요. 이렇게.
민소매 옷.
우선 머리가 들어가야 돼요.
머리 들어가.
아까 보니까 또 작업 빼시는 거야? 아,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여기 얘는 그 남자 인형은 머리가
그리고 여기 한 이쯤에서 이제 팔.
양팔이 들어가는.
너무 파면 겨드랑이가. 자, 이러면 됐어요.
아, 됐군요.
완성이에요.
일단 완성이라고 하니까 보기는 봅시다.
자, 나도 궁금해요. 아, 이거, 어, 이거 거의 박태환이에요. <laughs> 박태환 선수. 그래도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요.
이야.
몸이 되기 때문에. 어, 왜 창피하죠, 내가? 링을 하나 꽂아줘야죠.
아, 그럼 제 주세요, 제.
자, 이렇게, 같이.
아! <laughs> 그럼 진짜 빼서 다 하지 왜 아프게.
이렇게.
아!
자, 이렇게. 어때요?
아!
어때요? 깔때기예요. 그래도 얼굴이 괜찮으니까 이게
<laughs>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다 쏟아져 나올 것 같으네요.
넣기도 좋아요.
네, 그렇네요. 무슨 대감님 같은데요, <laughs> 조선시대.
새지 않고 묶어야 돼요. 묶어야 돼요.
세지 않게.
지식이 빠져나가지 않고 더 이상 들어.
빠져나가지 않고 들어오지 않고. 지식의 진공 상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영복계의 흥선대원군 같은. 자, 어때요?
될 것 같아요. 우와.
홀딱 선녀죠?
어, 그래요.
야, 놀랐어요, 우리 지금. 가려가지고. 껴요.
네.
그냥 홀딱 반하겠죠?
네. <laughs> 골목 패션이라고.
야, 이 정도면. 자, 그럼 이 상태로 우리가 스튜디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드디어 옷을 빨았어요.
빨았어요, 빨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의 미션, 옷을 빠는 날, 옷 빠는 날.
옷 빠는 날.
네, 어, 미션은 성공입니다. 여기 이렇게 앉아서 해도 조명이 예쁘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요. 아,
다음에 기회가 난다면 또 다른 소재로 옷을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다음 소재가 기대되고요.
네.
다음 옷도 역시 뭐 공부하시고 오시는 건 아닌 거죠?
<laughs> 공부해서 이따위로 나오면 뭐 어떻게 또 만들겠어.
어, 저. <laughs> 안녕.
안녕! <laughs> 드디어 옷을 빨았어요.
빨았어요, 빨았어요.